자 VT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VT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VT도 최근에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엄청난 상승세가 계속 들어와졌다가 최근에 추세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지금 매도 진행 안 하셔도 됩니다. 무조건 수익 전환 가능하기 때문에 이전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 자, 오늘 또 제가 영상 중간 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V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다이소만 가도 리드샷이라고 다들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지금 없어서 못팔 지경이죠. 그러니까 수요가 지금 거의 폭증을 하는데 공급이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인기가 엄청나게 강한 상황인데 쓰신 사람들에 대한 평만 들어도 뭐 대체적으로 다들 긍정적인 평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리드샵 부분들이 지금 일본에서도 대박을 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VT 쪽에서는 실적이 당연히 숫자가 찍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라미네이팅 부분에서는 국제적으로도 뭐 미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영국 업체들에서 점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내 시장 같은 경우도 VT를 비롯해서 상위 몇 개사가 지금 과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성장에 대한 경쟁력까지도 VT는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라미네이팅 부분에서는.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 니드를 활용을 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리들샷 부분들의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서 지금 다이소에서 인기몰이 중이고, 일본 쪽에서도 인기몰이 중이고, 결국에 화장품의 견조한 수주가 계속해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엔 라미네이팅 기계의 수주 회복세랑 동반적으로 음반기획 사업에 대한 강화까지도 나와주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모멘텀은 결국 성장을 해줄 수 있을 만한 발판이 지금 놔져 있는 상황입니다. 모멘텀이 성장을 하게 되면 결국엔 그만큼 펀더메탈도 견조하다는 소리가 되는 부분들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멀티풀은 자연스럽게 위로 조정이 될수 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실적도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도 실적을 따라서 무, 무궁무진하게 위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VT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해당 이슈만 보고 긍정적으로만 말씀해드리는 부분들이 절대 아니에요. 저도 그와 해당한 근거 자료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들이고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VT 관련한 주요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원래는 외국인하고 기관밖에 못 봐요. 개인은 절대 볼 수가 없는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근데 제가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모 증권사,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부탁부탁해서 딱한장 받아왔어요. 그래서 이미 아래 보시는 것처럼 결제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상황이고, 이 안에는 VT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리들샷 관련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음반 쪽 관련해서 VT가 지금 신사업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 관련한 이야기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치, 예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VT 주주면은 해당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있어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투자 1만 적어서 문자 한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바로 체크를 해서요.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12월 들어서도 매매하기가 굉장히 쉬운 시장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당일 급등 수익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제 구독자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는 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여기에 총 제가 다섯 가지의 교육 자료까지 포함해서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그대로 올려놨고요. 그리고 총 밑에는 4개의 교육자료를 다 올려놨습니다. 자, 초보다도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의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 총 4종목입니다. 대상호, 그래디언티 혜성, LS 머트리얼즈. 총 4종목이 걸렸고요. 대상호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LS 머트리얼즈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죠. 종목 역시 20% 넘게 상승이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해당 검색기에 걸리는 종목들이 전부 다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당중 5%권에서 해당 검색기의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 제가 이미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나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려서 10종목이 포착이 되면 9종목은 수익을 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은 전부 다 이중을 똑같이 동일해서 매수만 진행하셔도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수 있다는 라 점이 굉장히 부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보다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른다 그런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수식값 그대로 세팅해 놓은 것을 여기에 파일을 그대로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만 받으셔서 HTS나 MTS 저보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에게만 그냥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뭐 다른 곳에 가서 아는 지인이나 혹은 아는 방이나 이런 곳에 절대 유포를 진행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약속 한 가지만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VT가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준 이 라인들과 그리고 박스권에서도 계속 추세를 위로 올려준 해당 라인들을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주가하고 동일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런 구간들. 자, 그런데 반대로 주가가 눌림이 나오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계단식의 하락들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차익이 나온 매물들도 분명히 있어요. 주요 외국이나 인 기관들 혹은 투신들의 물량들이 일부 이제는 차익을 보고 조금씩 매도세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앞쪽에 들어온 이 수많은 거래대금들이에요. 앞쪽에 이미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이 당시에 다 들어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추세가 끝, 꺾이는 과정에서 거래대금들이 아직 전부 다 터지면서 나가고 있는 모습들은 찾아볼 수가 없죠. 자, 그렇다는 것은 특정 구간에서만 차익이 나왔지, 실질적으로 VT에 모든 물량들이 나가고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는 것은 시장에서 VT를 현재 매도세를 엄청 강하게 누군가가 압박으로 넣어주고 있는 모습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부 아래에서 잡은 메이저들의 차익 매물들이 일부 나온 거고, 거기에 소 규모, 매수매도 공방을 하는 물량들만 유지가 됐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이 당시 여기에 들어와준 이 물량들도 나가지가 않았고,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도 나가지가 않았는데 주가가 눌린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물량을 털려는 움직임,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올해 4분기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앞으로 가능성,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큰 종목인데, 이런 종목을 굳이 현 가격에서 내릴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나 큰 손들이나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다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럼 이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한번더 시세가 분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차트를 좀 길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현재 VT에 들어와 있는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바닥권에 있을 때 당시에 보세요. 엄청난 매집 물량들이 꽤 오랜 기간 동안 들어와 줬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세가 엄청 분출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최근 라인들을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늘리는 과정 속인데 v t 에 그간 없는 매집 강도 물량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21,850원이 52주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 새로운 신고가를 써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물려 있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충분히 수익 전환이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포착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에게 미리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세력포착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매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팩토로 한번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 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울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매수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세스 케어를 포착기준부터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로포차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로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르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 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해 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 포착 신호를 010-8000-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12월 달두 종목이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쌓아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12월 매주마다 제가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추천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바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거는 딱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v t 를 필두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12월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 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딱 간단하게 보게 되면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순환매가 돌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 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땅 끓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기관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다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세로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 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